거창군은 지난 23일 직영 골프장인 거창CC 개장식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개장식에는 구인모 군수를 비롯해 이재훈 거창군의회 의장과 도의원을 비롯한 주요 인사와 기관 단체장, 지역 주민 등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인재 육성을 위한 거창군 장학회 장학기금 기탁 출발을 축하하는 우리 거창군의 새로운 군수님과 의장님 그리고 여러 의원님들 서로 머리를
기념사, 축사, 기념석 제막식, 클럽하우스 관람, 기념 티샷, 코스 투어 등 다채로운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거창CC는 가조면 우륵길에 위치한 9홀 규모의 대중형 골프장으로 연간 4만 명 이상의 방문객이 찾는 인기 골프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거창CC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생활인구 유입의 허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 하신 내빈 여러분, 대단히 2016년 거창 에클리안 골프장으로 거창군으로 오기를 바라는 그러한 소망이 아닌가.
한편 거창군은 군민 혜택을 확대하기 위해 매월 마지막 날을 거창 군민의 날로 지정하고 꿈나무 골프 인재 육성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